네, 이제 올림픽 대교로 벗어나서 이제 집 근처에 와서 다시 이제 영상을 켰습니다. 확실히 이쪽에 오니까 길이 좀 한산해지고 그 밀렸던 길이 좀 열렸네요. 올림픽 대교 빠져나오면서 너무 밀려서 좀 오래 걸렸어요. 뭐 아직까지 눈발은 안 날리고 있는데 오늘 저녁 때쯤 되면 이제 눈발이 날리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조금 있으면 저는 이제 집에 도착하고요. 뭐 도착해서 이제 또 씻고 옷 갈아입고 또 나가봐야 할 것 같아요. 이 영상 올리려면 이제 오늘은 좀 힘들 것 같고요. 예, 일요일날 저녁 때쯤이나 일요일날쯤에나 이제 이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동영상으로 올리진 않을 거고요. 그냥 쇼츠로 올릴까 생각 중입니다. 오늘은 도로 위의 상황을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, 제가 한동안 좀 집에만 있고 나오질 않았었어요. 나오질 않고 이렇게 바깥 출입을 안 하고 있다가 오늘 이제 일이 있어서 잠시 좀 갔다 왔는데, 그래도 집에 있는 것보다 나오니까 좋기는 하네요. 집에만 있으니까 감기도 걸리고 몸이 점점 허약해져 가는 것 같아서 앞으로 저 일이 없더라도 나와서 좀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다시 베트남 가는 거는 현재는 뭐 25일 날쯤으로 24일에서 25일 그 시점으로 되지 않을까. 베트남을 가게 될지 중국을 가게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아는 형님이 중국에 간다 그래서 거기서 좀 통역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, 말은 이제 같이 가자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모르겠습니다. 중국을 갔다가 베트남을 갈지 아니면 그냥 바로 베트남으로 갈지.
중국은 후안성으로 간다 그러더라고요. 만나기로 한 사람이 후안성에서 살고 있는가 봐요. 네, 제가 볼 때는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, 뭐 의심스럽다고 해서 뭐 그분이 그렇게 믿고 있는데 거기다 대놓고 아니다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해서 일단 가서 만나면은 좋은 거고, 만나지 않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한국 사람이다 하니까 그냥 자기가 들어올 입장은 안 되고 그러니까 좀 들어와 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그 들어간다고 했다고 하니까 일단은 뭐 중국에 같이 가자 그러면 거기 갔다가 거기서 호치민으로 넘어가는 그런 식의 일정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, 또 구독하지 않았어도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